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메리카 이노베이션 이천이십사 년 세 번째 제세동기 마인주 거를 착, 장착해 보고요. 에, 그리고 그 광주에서 가져온 오십 원짜리 롤 뒤집기해서 이천십사 년 오십 원을 어, 찾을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일단 그 마인주에서, 그러니까 미국에서 직류, 그러니까 direct current fibrillation 해갖고 그 직류형 제세동기를 이제 개발을 했고요. 예, 그 많은 사람의 생명을 어, 살렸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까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첫 번째 쟁기, 두 번째 세턴 오 호, 세 번째 마인주 제세동기까지 이제 모지, 모았고, 음, 저에게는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이 동전은 손을 잡고 있는 그 철도 노동자 동전인데 협력하는 모습을 나타내죠. 근데 이거는 이제 저도 다 떨어져 가지고, 예, 더 이상 분양할 수가 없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 연말에 다 분양, 저거 다 도착을 하면, 음, 지금은 뭐 네 개씩 해서 다섯 가지 벌크로 분양하고 있지만, 어, 하나당 오천 원씩 해서 네 개 이만 원에 분양 예정입니다. 예. 음, 어쨌든 이천삼십이 년까지, 음, 제가 수집 잘할 수 있도록 많은 같이 모아가는 그런 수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오늘은 광주에서, 어, 광주 오십 원 롤을 이제 가져왔습니다. 예. 음, 오십 원짜리 롤은, 음, 특년이 이제 초년도 칠십이 년하고 칠십칠 년도가 좀 귀하고요. 그 다음에 구십팔 년도에는 회전 에러가 있습니다. 예. 음, 오늘은 뭐 회전 에러를 찾는 것도 좋겠지만 기본은 저기 이천십사 년 오십 원짜리를 찾는 게 제 목표입니다. 예. 일단은 롤에 보면 일단 이천십오 년이 보이는데 이천십사 년이 있어야 되는데, 음, 요것도 이천 년, 이천육 년, 일단 이천십오 년이 있는 이 동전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어, 광주에서 이제 저기 그 저기 제가 구해서 가져왔고요. 액면가는 이제 이천오백 원이죠. 오십 원짜리 오십 개니까. 하지만 제가 삼천오백 원씩에 프리미엄을 주고, 아, 사실 두 개를 가지고 와서 저한테 전달해주는 그 인건비 따지면 차비만 해도 더 갑니다. 근데 이제 그냥 예의상 천 원 정도 더 드리고, 예, 이거를 저기 구했습니다. 예. 저는 여기서 이천십사 년, 음, 오십 원짜리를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예, 이천십오 년도는 특년도가 아닙니다. 예. 구십팔 년도 회전 에러나, 예, 이천십구 년도도 뭐 이천십구 년도가 있는 걸 보니까 이제 최근에 말린 도-, 롤이네요. 예. 오래된 롤은 아닌 것 같고, 이천십일 년도도 음, 오늘은 이제 동묘에서 이제 또 여러 수집하시는 분들 만나고 반딧불 수집팀님도 만나고, 음, 홀더도 구매하고 새로 열린 그, 그 동묘역 삼 번 출구 화폐상도 구경했습니다. 예. 그리고 저기 동대문 성당은 오픈하지 않아가지고, 음, 사장님이 중국에서 아직 안 들어오셨고 물건이 없어서, 예, 근데 그쪽이 사랑방 역할을 하는데 그 사랑방에 주인이 안 계셔서 다들 그 새로 오픈한 저기 삼 번 출구에 있는, 어? 혹시 회전 에러가 나올까요? 아, 아니네요. 그 삼 번 출구에 있는 그 가게에 그 수집하시는 분들이 다 몰렸습니다. 예, 그런 사랑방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 음, 그쪽이 삼 번 출구가 가장 가까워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예. 물론 거의 커피값만 해도, 예, 커피를 저기 서비스로 제공하고 계시는데 그 돈도 적은 돈은 아닐 듯 합니다. 예. 가서 이제 물건을 많이 사주면, 예, 커피값 하는 거겠죠. 예. 그리고 이제 오늘 갑자기 라이브 중에 후배가 수석을 좀 팔아달라고 하는데, 요즘 수석이 그, 그 저기 우표처럼 인기를, 인기가 떨어져서, 예, 어떻게 잘 팔릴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좀 난감합니다. 수석 여러 개 있다는데 당, 당근에 파는 게 좀 낫지 않을까요? 아, 근데 이천십사 년은 안 나올 것 같네요. 아이고. 그러니까 광주가 이제 이천십사 년 오십 원짜리가 많이 풀린 곳이긴 한데 워낙 그 많은 분들이 뒤집기를 하셔가지고 지금 구도안도 하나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이번 롤에서는 안 나올 것 같네요. 예. 다 뒤집기를 한 롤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광주에서 나오는 오십 원짜리 이천십사 년도가 한 사천 원 정도는 하니까 한 롤에서 하나만 나오면 <laughs> 이 삼천오백 원 쪽에 삼천오백 원에 구매한 것도 본전은 빠지겠죠. 예. 음, 아이고, 빨리빨리 뒤집기 하고, 음, 십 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짜잔, 일단 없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롤에서 한번 이천십사 년 오십 원짜리, 칠십이 년, 칠십칠 년 오십 원짜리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좀 나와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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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서두르니까 더 안 되네요. 음. 아이고, 아이고, 밑에 떨어진 거 하나. 떨어진 거가 이천십사 년이면 좋겠는데 아니네요. 어, 구도안이 있습니다. 예. 희망스럽게. 아, 근데 칠십삼 년도네요. 예, 특별한 연도는 아닙니다. 예. 이천십이 년. 아, 이게 천천히 뒤집기 하렵니다. 구십일 년도, 구십 년, 이천이 년, 공삼, 구십오 년, 구십칠 년, 팔십구 년, 구십칠 년. 음, 동전 항상 얘기 드리지만 세균, 곰팡이, 바이러스가 있을 수 있어서 꼭 이 장갑을 끼고 하시고 꼭 그 다시 봉투에 담은 다음에는 음, 손을 씻어 가지고 눈을 비비지 않도록, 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삼 년은 미사용이면 귀하지만 음, 미사용이 아니라서, 오, 이천십사 년 나왔습니다. <gasps> 원광이 살아있는 반짝반짝한 이천십사 년 하나 나왔습니다. 오, 좋습니다. 아, 이렇게 이게 뒤집기의 맛이죠. 음, 이천십삼 년도니 두 번 나오더니 그냥 이천십사 년도가 나오네요. 캬, 아직은 광주는 그래도 이천십사 년이 아직, 아직까지는, 아이고, 너무 흥분했나 봅니다. 음, 칠십팔 년도, 칠십팔 년도는 뭐 큰 의미 없습니다. 아이고, 이것도 이천십오 년, 이천사 년, 구십칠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이 많네요. 구십일 년, 이천십삼 년, 십삼 년이 나오다가 십사 년이 나왔는데 십오 년, 이천칠 년, 이천. 아, 한참 잘 나갈 때는 거의 오천 원 가까이 됐었는데, 예. 아, 끝. 오늘은 이 구도안은 제외하고 이천십사 년 오십 원 하나 나왔습니다. 오, 기쁩니다. 원광도 좀 살아있고 깨끗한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롤은 본전 이상을 뺐습니다. 예. 아유, 오늘 협찬해주신 반딧불 수집티비님의 노고도 치하드립니다. 네, 오늘은 뒤집기 했었고요. 어, 그리고 최근 들어 홀더, 홀더를 하실 때, 음, 주의할 사항 알려드리면, 이 홀더를 보면 이렇게 이제 홈이 파인 데가 있고 비닐이 있는 면이 있습니다. 이 비닐이 있는 쪽을 접어서 이렇게 홀더 처리를 해야 됩니다. 예. 비닐이 있는 곳을 쳐서 이 바깥에 이제 홈이 있고 이 종이, 종이가 이 동전을 꽉 잡을 수 있도록 홀더 처리를 해야 되니까 가끔 반대로 하게 되면 가운데 동전이 막, 막 돌아다닙니다. 놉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십사 년 오십 원, 네, 귀한 이천십사 년 오십 원 득템했습니다. 네, 미사용은 요즘 한 개당 만 원 가까이 하는데요. 예, 요거는 한 사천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